지역 간의 균형 발전을
강원도가 강릉 소재 강원도청 제이 청사 개청, 운영계획 및 조직 개편안을 최종 발표했습니다. 김명선 강원도 행정부지사는 오일 도청 브리핑룸에서 미래산업 글로벌도시를 구현하기 위해 강원특별자치도 글로벌본부 제이 청사 설치 등을 담은 조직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아, 제이 청사 설치는 도청의 분산이 결코 아닙니다. 영동권 주민들이 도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청의 기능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당초 공약에는 한동의 부지사 체제로 이 청사를 개청하려 하였으나 이는 강원특별자치도법이 개정되어야 실행이 가능하며, 비록 이번 개편이 영동권 주민들의 기대를 모두 충족시킬 수는 없겠지만은 향후 강원특별법의 조직특례 반영과 또 이 청사의 사무공간 확보 시에 이 개국 정도의 규모를 추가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추진하겠습니다.
이번 개편안은 김진태 지사의 미래성장산업 집중 육성, 해양수산, 관광 분야 및 지역특화 산업 확대 등 강원특별자치도의 비전 및 목표 실현을 뒷받침하는 데 역점을 두었습니다. 특히 현행 법령 내에서 영동권의 도정사상 최초로 강원특별자치도 글로벌본부를 설치하여 지역경제 활성화, 영동 남부권 지역 불균형 해소와 원격지 주민의 행정수요에 조속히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도는 강원특별자치도 글로벌본부를 지역본부로 신설하고 지역본부 체제하에 미래산업국 삼 급, 관광국 삼 급, 해양수산국 삼 급을 두어 지역 특화사업 추진, 관광 활성화, 해양수산 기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